여러분 모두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짠! 약 삼십만 원짜리 최고급 마우스를 무료로 드립니다. Cheers.
예, 반갑습니다, 성시훈 씨.
<laughs> 너무 너무 약간 기계적인 거 아니야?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좀 격식 있는 자리에서는 딱딱하게 하는 게 맞지. 내 처럼.
야, 근데 왜, 왜, 왜 채팅창에 투보 기읒티읒이 많이 올라오냐 여기?
몰라, 미친놈들이야, 내가 또. <laughs> 내가 그런 이미지로 받아주다 보니까 아주 그냥 내가 받아주는 뭐 바다의 보배인 줄 알아, 이 X들. 너는 우리 방 시청자한테 인사해. 나는 너희 방 시청자한테 인사할게.
아, 투보님, 우리 투데이 투보 여러분들, 아, 투데이 투세 여러분들 이제.
음.
어, 투데이 투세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성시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성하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투보라고 하고요. 오늘 이렇게 성시훈님을 해설로 필두로 어, 잡비형과 저와 음, 그리고 브론즈 오 티어 다섯 명 분들을 딱 모아둬서 컨텐츠를 진행하게 되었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작비님 장로안가?
응? 어, 장로.
네네.
오케이 오케이. 장로아 반갑습니다. 저는 성시훈이고요. 오늘 자칭 그라가스 랭킹 일 등 작비님, 어떻게 보면 약간 본인을 연상시키는 그런 챔프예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전 나르 랭킹 일 등, 한때 마스,
어허.
예, 반갑습니다.
다이아인가 마스터까지 갔던 투보, 이 두 명에서 오늘 그라가스 랭킹 일 등 작비, 나르 랭킹 일 등 투보 vs 브론즈 다섯 명 지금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음,
아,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 점이 있으면 영상의 재미를 위해서 픽을 좀 맞췄습니다.
저 죄송한데 유튜브 방송 리방해도 되나요?
픽 됩니다. 어, 대신 어
오케이. 여러분들 리방할게요. 리방이 뭐냐? Restart 방송. 방송을 리방한다는 거죠?
Restart broadcast.
오케이.
리스타트 방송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호호호. Restart, restart 브로, 브로콜리. 오케이.
자, 바로 진행하자.
오케이.
오케이.
저 일단 빠질게요. 두 분 얘기하세요.
오케이.
룬은 아, 오케이.
아, 일단 있어야겠다.
니값 못하는 거 봐. 내가 시훈이 방송 때문에 뭐라 말하지 <laughs> 뭐라 말을 안 할래 했는데. 와, 룬.
아니, 시청자 백 명이 말이 돼, 이게, 씨.
<laughs> 아니 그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 씨. 뭐야.
아니 그쪽 능력 아니야.
아니, 아니, 내가 시훈이 때문에 말하고 되는데, 야, 이
그냥 뭐 커뮤니티에 글을 쓰던가 아니면 노력을 해야지. 어.
야, 그
막 우수하게 간절히 바라면 뭐 한 명쯤은 들어주겠지 그거를.
아니, 유튜브 이거 말이 돼, 랭킹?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자, 일단 룬은 룬은 말이죠.
오백 명도 아니라 백 명. 오케이. 네네.
그거 아마 그라가스는 그거 될 거야.
네.
콩콩이나 아니면 운성? 아니 운석이었나? 유성 유성.
문성은 뭐야, 이 비용 윤성이지.
아, 그거나 그거랑 어차피 떨어지는 것도 똑같은데 그쪽 티어 마냥.
오케이, 야야야야, 이겨야 된다, 우리 알지?
예.
작비님 그라가스 닮아서 그라가스 한 건 아닌가요? 하시는데 여러분들,
실제로 보면 그라가스보다 잘생겼습니다.
그냥 생긴 게 그라가스 닮았다고요, 여러분들.
예, 그것도 그렇고 닉네임도 일 등이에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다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일단 이 대 오 정말 멋있네요. 뭔가 그라가스와 후보의 나르. 개소리야.
아, 제발 그쪽에 진행하지 마세요, 저 부탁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냥 해설 있잖아, 우리.
네, 잠깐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대오 처음 해보시죠.
네.
처음 해보셨는데 좀 어때요? 약간 좀 이제 소감 혹시 하신 말씀 상대한테.
저 있어요.
네, 뭐죠?
어, 브론즈는 뭐 쉽지 않나? 어. <laughs>
자, 다음은 제 차례인가요?
네, 말씀하시죠.
너희들 얼굴 잡비.
그, 그라가스 배때지가, 어, 조금 낯이 익네요.
네네. 네. 약간 본인을 연상시키는 그런 건가요?
어, 그거 지금 눈깔 아래쪽으로 돌리면 바로 보일 거예요.
아, 뭐.
어디서 낫이 있는지.
그 죄송한데 팩트 폭행 좀 그만하시고요. 님이랑 저랑 팀이기 때문에 저희가 협력을 해야 돼요.
예.
그라가스 일 위가 다이몬 골인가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정정. 투보님은 전에 랭킹 일 위셨고요. 작비님은요 그라가스 그 자체예요. 몸 그리고 얼굴 똑같습니다. 그라가스 그 자체야. 어떻게 보면 개그 파티가 아닌가 좀 그렇게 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상 이제 경기력은 물 건너 갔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하냐 그거 봐야죠. 형 뭐라고? 얼굴 작비 뭐 브론즈가 쉽네 막 이렇게. 어 지금 여러분들 시작부터 입들로 약간 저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그러면 네, 자 투보 나르 전 랭킹 일 위 그리고 닉네임이 그라가스 일 위 작비님, 지금부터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카타가 시작부터 웃고 있죠, 여러분들. 너 따위 이 멍청한 뚱땡이 같은 배 내가 오늘 확실히 찢어주겠어. 약간 이런 느낌, 여러분들. 어 지금 웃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미니언 따위 신경도 안 쓰고. 자, 이쪽은 아이번인데 leash를 해주네, 여러분들. 아이번 leash 안 해도 되거든요. 아 이게 좀 진기한 장면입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무난하고요. 자, 서포터가 벌써부터 왔어요, 여러분들. 자, 근데 이거 선이랩. 자, 무빙, 무빙 좋았고 이게 점화거든요? 어, 잡았죠. 그리고 자, 이거 살 수 있나요? 자, 이거 이거 지금 여기 나 투보 왔어요, 여러분들. 와, 이거 작비님이 정말 작비님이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나 놀래지 마라. 내가 바로 이 협곡의 음주운전 뚱땡이 천하제일 돼지 작비다. 아니 그라가스 시작부터 지금 여러분들 이 분 만에 솔킬 땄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작비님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그라가스와 일심동체, 그라가스와 하나가 됐다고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은 약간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중요한 건 배랑 얼굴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지금 지금 이거 이거 카타가 지금 굉장히 화려해요. 약간 지금 카타리나가 웃으면서 난리치고 있는데 어 지금 여러분들 어 머리 화나가지고 지금 상대가 웃어가지고 화나가지고 머리로 지금 미녀 먹고 있어요. 머리로 이렇게 우! 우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미드 그라가스라는 픽 자체가 굉장히 좀 특별하고 희귀한 픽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미드 그라가스라는 픽이 게임의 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음주운전 술 취한 뚱땡이가 되느냐, 아니면 진짜 천하제일 왕돼지, 돼지의 왕이 되느냐. 의외로 잘하네. 이 대 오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잘, 잘, 잘하고 있어요. 어 뭐야? 어? 지금 이거 와, 솔킬! 아이고야, 들어가십니다. 조심히 들어가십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정글님 갱 타이밍이 굉장히 좋았네요. 그러니까 전멸 저발 다 썼기 때문에 이게 이 대오 입장에서는 조금 불리하죠. 어, 이거 어? 잡아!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말, 어, 뭐야 이거? 아니 이거를? 잠깐만요. 어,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선점만 놓고 Q 수위통으로 잡은 거죠? 아니 와, 이거 딜계산 완벽하게 했네요. 와, 내가 그냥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돼지다. 나 돼지야. 내가 그라가스야. 나 맨날 돼지 먹어 먹방으로. 내가 돼지고 내가 그라가스고 나 생긴 것도 그라가스야. 장나가스. 나 그라가스 닮았어. 나 빙의했어. 지금 여러분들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와, 장나가스. 지금 뭐 거의 하드 캐리 중인데 여러분들 이 킬이에요, 이 킬. 어 이거 지금 난리 났는데 여러분들. 자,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커져요, 커져요. 자, 솔킬.
와, 잡았죠! 이 와중에 이즈님은 나르한테, 나르 앞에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궁극기 낭비했고요. 근데 이즈님은 죽기 전에 여러분들 축하 때려버리죠. 어, 궁찍, 궁찍, 이렇게. 자, 배치기로 이거 선점아요, 선점아! 자, 궁극기 맞으면! 와, 잡았어요. 볼링 한번 굿바이. 와, 여러분들 작비님은 근데 킬각은 진짜 예술로 보네요, 여러분들. 그라가스 그 자체다 보니까 또 집 갈 때 어우 그냥 수위통 한번 싹 들어가죠, 여러분들. 자, 어, 물방울 피했고. 자, 투보가 지금 속보 받았어요, 여러분들. 어, 근데 씨씨가 꽤 많아가지고. 아이고, 여러분들. 자, 근데 근데 자, 일단 궁으로 일단 나 눈도 배달. 자, 눈 사망했고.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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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위쪽은 지금 투보가 여러분들, 자, 이거 메가나르 메가나르 트리플 킬. 그리고 작비님은 살았어요. 자, 돌덩이 한번. 와, quadra kill. 아이고. 자, 근데 bottom에 밀거든요, 이즈리얼이. 이거 완전 초대박, 여러분들. 나는 십팔 킬입니다. 자, 투보 가죠. 자, 비공식 펜타, 비공식 펜타, 비공식 pentakill. 와, 투보님 투보님 지금 삼 분 전인데 투보님 비공식 pentakill 나와가지고 지금 시청자분 천백 명 가까이 계신 난리 났거든요?
어, 남이, 예. 아, 난리 나죠, 난리 나. 지금 잡비 형이랑 저랑 케이디에이 비교하시면 지금 난리 났습니다, 저 혼자.
네.
아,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그라가스 말고 다른 거.
아니, 작비님도 지금 의외로 잘하고 있다는 평이 많아요. 솔키, 솔키가 잘 본다고.
오케이.
음.
오케이.
예. 작비님 스위치 거의 망할 뻔했는데 지금 어느 정도 복구됐거든요? 일단, 일단 저
먹어.
오케이, 좋았다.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꿀잼 매첩이네. 작비님 얼건 선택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어? 자, 일단 궁으로 벗어나고. 어이구, 샤워 잘했습니다. 나르 등장해서 여러분들! 자, 지금 이거 나르가 루난이거든요? 자, kiting 툭툭툭, kiting 툭툭툭. 와, 트리플 킬. 이게 설마 진짜 지금 투보님이 거의 오 인분 가까이 하고 있거든요? 자, 이즈랑 카타 오는데 무섭지가 않죠?
용이다.
투보님 지금 천삼백 명 가까이 보고 계신 난리 났습니다.
예, 예, 예.
지금 투보님 와 하고 있고 전부 다.
미쳤죠, 지금 제 플레이가.
어, 근데 저는, 저도 잘하고 있는데?
아, 작비님은 언급이 없어요 지금.
그라가스 와 없나요?
어, 근데 근데 이
아!
<laughs>
근데 작비님
지금부터 시영님 채팅창에서 작비 언급하신 분에게 문화상품권.
아, 그 없는 문화상품을 자꾸 만들어내냐고.
아, 작비님 근데 근데 어.
이거 옛날에 내가 보기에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떠돌던 그 막 그 문화상품권 생성기 그런 걸로 돌려서 주는 거 아니야, 저거는?
에, 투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작비님 근데 그건 있어요.
투야, 가자, 가자.
저분이 진짜 작비인가요? 이, 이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들. 작비님 지금 문상 오.
어! 와! 샀다!
오, 야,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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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단 갔어요, 여러분들. 뭔가 일이 일어, 뭔가 일이 일어났나 봐, 여러분들. 오, 지금 정글러가 나갔습니다. Thank you! 지금 작비 투보님이 얘기할 수 있죠? Thank you! 자, 한타 시작. 자. 자, 아이고야! 여러분들 바닥을 쓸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자, 그래도 계속 봅시다. 어, 카타가 무리하게 진입해서 카타 일단은 조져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루난의 허리케인이어가지고. 자. 어, 이거 지금? 어?
이거 여러분들 근데 아 이게 죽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아 근데 지금 투보가 방금 바닥 한번 제대로 쓸었거든요 여러분들. 먼지 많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쓸었는데 아까 협곡에 정원사 취직했어요. 정원사로 취직했는데 다행히 그래도 상대방까지 정리를 해가지고 다행입니다. 자, 투보도 지금 변신하면서 각 보고 있고 지금 갖다 죽었고, 자 지금 메가나르랑 궁이 메가나 메가 아 자 전멸궁 아이고야 무리했네. 하지만 미드 밀고 있는 중 여러분들. 형 그냥 죽어. 작병 그냥 죽어. 내가 밀게. 형 그냥 죽어. 어우 일단 억제기까지는 깼어요. 저 근데 bottom에 지금 가거든요. 그 억제기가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 봐야겠습니다. 아 밀리지 않겠네요 여러분들. 음 나르 오 오 지금 이즈가 잘 커서 여러분들 아프죠? 아 이거 bottom 밀리네 여러분들. 이게 탱나르가 아니라 딜나르여가지고. 자 지금 이즈가 내가 이 게임 정리해볼게. 오 이즈가 지금 근데 너무 남자 아닌가요? 네, 이즈가 너무 남자 아닌가요? 이거는 나르가 세죠? 응. 지금 백핑 엄청 지키고 있어요. 백핑 bottom에 라인 들어가고요. 자 이거 선택을 해야죠. 이거는 선택해야 돼요. 그냥 bottom 버리고 top 밀어서 게임 끝내지. 맞지? 지금 그냥 선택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그냥 게임 끝내자. 왜냐면 미드 라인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그라가스랑 이제 아 이게 지금 라인이 좀 커가지고 어 이거 하다 하다 이거 봐야 돼요. 자 어차피 밀려요. 어차피 밀려요. 자 그냥 한타 열어보자. 자 대박! 이거 지금 자 이거 한타 이겼어요. 이거 한타 이겼어요. 자 이거 빨리 막으러 가야죠. 그라가스 밀고. 지금 저 그라가스 여러분들 술 취한 난동꾼 아닙니다. 엄청 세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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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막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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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았고. 아 근데 상대방이 좀 애매하게 해가지고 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억제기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누누가 밀고 있고 이거 봐야 된다 여러분들. 여기서 봐야 돼요. 어, 어이구 지금 집만 잘 가면 아 이거 근데 근데 몰라요. 아이고야 황금돼지 게임 끝났다 이거. 근데 투보가 또 이 분 이 분 작병 내가 이 분 할게. 어, 자 bottom 이즈리얼 남 이즈리얼 투보가 보여주나요? 보여줍니까? 아 끝났다. 아이고야. 아 경기 끝. 지지. 아 진짜 완전 명경기였다. 이거 디스코드 바로 연결해보죠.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 명경기 엄청났는데, 마지막 아쉽게도. <laughs>
네.
아, 아쉽네요.
저 진짜 이제이 이 저 일단 그라가스가 너무 너무 미스였다.
네, 이적이 뭐죠?
그라가스는 너무 잘못된 픽이었다. 왜냐면 그라가스는 제가 사실 주특기가 아니에요. 닮은 거지 사실 그라가스를 잘하진 않거든요. 이거
저도 그러면
아, 그 다.
만약에 제가 예, 카타나 카직스 이런 거였으면 저 무조건 이겼어요.
예, 예 말씀하세요.
진짜 잘 나오는.
아, 그러니까 솔직히 뚱땡이가 나랑 똑같아가지고 그런 챔프를 한 거지, 막상 카타리나 했으면 이겼다.
그렇지.
저도 이의 제기하겠습니다.
약간 재미를 위해서 그라가스를 한 거지.
저도 이의 제기하겠습니다.
어, 네, 투보 말씀하시죠.
작비님을 저희 팀에서 빼주세요. <laughs>
<laughs> 투보 딜량 얼마냐? 와, 투보 육만 팔천.
저, 저 용,
어, 근데 그라가스님 잘 넣었네. 아, 이거 솔직히 약간 투보 버스 운영했거든요. 했는데 작비님이 유리창에서 뛰어내릴랑 말랑 하다가 마지막에 결국은 죽어가지고 뛰어내렸어요.
초반에 진짜 솔직히 이기나 했는데 아 좀 아쉽게 되는데.
그 다시 한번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작비님 잘하는 챔프 한번 해보고.
아, 한 번 더 해보자.
예, 억울하거든요, 솔직히 저도. 정말로 좀
아, 저 진짜
아,
억울한데.
개억울해요. 저 진짜 그라가스 아니었으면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한 번만 더 해보죠.